하루하루 성령의 인도받는 삶을 산다는 건 감사가 됩니다. 어, 만남을 가지고 또 사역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사람이 살아나고 참 귀한 인생이다. 전도자의 인생이 이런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제도 한 분을 만나면서 참 귀한 분이다 생각이 들었고요. 또 어제 저녁에는 제자들을 좀 이렇게 만나서 세우면서 아, 저분들에게 정말 복음을 계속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귀하고 저분들이 제자로 세워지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시간 가지시기 바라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믿음 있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립보서를 계속 봐나갑니다. 빌립보서를 통하여 바울의 관점이 우리와 다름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되는 인생을 살아갈, 정말 살아갈 수 있을 만큼 복음에 답이 났습니다. 자기는 사실은 죽는 게 더 낫다고 했지만 어, 많은 성도들이나 제자들을 위해서 살아서 주의 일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풀어주실 거다라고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 마음에 주님의 마음, 주께까지 말씀에 복종하신 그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마음을 품으시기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한 시대에 귀하게 쓰실 것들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좀 애매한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니, 믿으면 구원받았는데 뭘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냐 말이냐. 그럼 행위로 구원을 받는 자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철저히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믿음이 있다라는 것들은 핍박 시대에 뭘로 나오겠습니까? 말씀에 복종하고 또 말씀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또한 핍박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그 핍박을 이겨내는 것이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에서 성경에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두 가지 말씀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같은 말로 보이셔야 됩니다. 핵심은 뭐란 말이죠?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미 구원을 보증받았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 사람은 환난이 와도 이길 수 있고 핍박이 와도 이길 수 있고 위험 가운데 있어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뭐가 있으니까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환난이 올 때 그 환난을 믿음으로 이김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라. 또 그 환난이 왔을 때 끝까지 견디는 자는 믿음 있는 사람 아니냐. 그래서 뭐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바울이 사랑하는 자들아, 그것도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인 것처럼 목회자의 사랑을 받고 주의 사랑을 받는 축복의 인물들이 되시기 바라고, 목회자가 있든 없든 바울이 있든 없든 그 빌립보 성도들이 항상 말씀 앞에 복종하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경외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그래서 성령이 없다면 하나님 사람이 아니겠죠. 아까 말했지만 성령으로 보증, 인쳤다 그랬습니다. 그 사람은 환난과 문제 속에서도 견디고 이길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어, 우리 속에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뭘 주냐면 소원을 주셨대요. 그 소원대로 행해 나가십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에 어린아이들이 품어집니까? 여러분이 다민족이 품어집니까? 또 여러분 속에 중국 사람들이 품어집니까? 또 여러분 속에 군인들이 품어집니까? 공무원들이 품어집니까? 하나님이 주신 뭐라고요? 소원. 그 소원을 주신 하나님이 그 소원을 두고 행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행해 나가시는 그 역사 속에 여러분이 있음을 알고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참 중요하죠. 원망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속에 둔 소원을 이뤄 나가시는데 그 소원을 이뤄 나가시는 중에 문제가 왔다 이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다가 꿈을 주셨습니다. 그 소년 요셉 십칠 세의 나이에 그 꿈은 총리가 되는 꿈입니다. 그 소원을 주신 거예요. 그 소원을 이뤄 가시는데 요셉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시비가 일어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내 속에 소원을 두시고 이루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전도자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핍박이 없겠습니까? 환난이 없겠습니까? 문제가 없겠습니까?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여러분이 진짜라는 것에. 바울은 지금 내가 감옥에 가 있는 것 자체가 증거다라고 얘기하면서 난 기쁘다. 너희들도 기뻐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망하지 마시고요. 막 시비로 막 뭔가 이렇게 불편하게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빌립보 성도들이 바로 흠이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길을 간다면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서게 될 것이고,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많은 어슬, 이 거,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빛들로 나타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것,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가치관, 어그러지고 또 거스르는 이 세대, 뭔가 무너져 버리고 갇혀버렸고 하나님 말씀을 배반하고 살아가는 이 세대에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우리를 구별된 우리를 빛들에, 하나님의 자녀를 빛들로 그들 가운데 나타내 주실 겁니다. 그렇게 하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않아요. 바울이 걸어가는 것들이 헛되지 않는 겁니다. 왜? 바울이 전도한 사람이 또 전도하고, 바울이 전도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않습니까? 헛되지 않는 거죠. 저는요, 제가 전도하고 세운 사람들이 딱 서 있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참빛교회 집사님, 그래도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사 년 전에 영접시키고, 영접하게 하시고 지금 집사님으로 서 계신데요. 저는 기대가 돼요. 하나님이 저분을 어떻게 서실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 때문에요, 저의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주님이 나를 심판하실 그날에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원받은 거에 행위는 자랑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남겼습니다. 달란트 비유하시죠. 다섯 달란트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 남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역을 위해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뭐라고요? 진짜 이제는 갈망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사역자로 서기를 원한다고요.
그러면서 이런 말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여러분, 믿음의 제물. 누구요? 빌립보 성도들. 우리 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제물과 또 그들의 헌신, 그거 위에, 믿음과 헌신 위에 자신이 뭐로요? 피 붓듯이 뿌려진다. 전제가 붓는 거거든요. 부어진다고 하는, 내 생명이 바쳐진다고 하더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 감사가 다르고 기쁨이 다르죠. 정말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에, 제자들이 세워지는 일에 내가 헌신하고 생명 걸고 싶다 이겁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러분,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기 바랍니다. 구원이란 무엇이냐? 이런 최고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를 살리는 게 구원입니다. 가치 없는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바꾸어주는 게 구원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확신 가지고 살면 됩니다. 아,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내 속에 있으면 나는 생명이 있구나. 구원받았구나. 뿐만 아니라 나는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구나. 나는 이제 그 누리는 가운데 주시는 응답과 증거를 가지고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면 된다. 여러분, 그런 축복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이 축원드립니다. 그래서요, 저는 후대에 남길 유산이 뭐냐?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대에 남길 유산은 정말 믿음 안에서 세워나가는 성전의 축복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성경과 역사 속에서 영적 사실을 바로 보고 후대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유산을 남겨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세의 시대에 이 말세를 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성전의 응답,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 구원의 축복을 우리 후대에게 남겨야 될 줄 믿습니다. 지역의 문화를 바꿀 성전, 다민족이 은혜 받을 수 있는 성전, 그런 성전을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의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참헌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꿈꾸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후대의 미래에 하나님이 저희들을 쓰실 절대적인 헌신을 저희들은 하고 싶습니다. 꿈꾸시고요. 그를 위하여 오늘도 나아가면 됩니다. 축복된 하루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가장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응답받기를 원하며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소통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언약을 성취하는 걸음되며 후대를 위한 아버지 하나님 축복된 걸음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